슈라토와 휴가, 용마, 네이가가 가이와 대결하고 있을 때 이번엔 짐승이빨 삼인방 중 먼저 죽어간 둘의 원수를 갚고 슈라토 일행을 무찌르고야 말겠다는 아카라나타가 뛰어들었다. 아카라나타 등 짐승이빨 삼인방은 일만 년 전에 비시뉴가 가둔 아스라 신족이었다. 슈라토 일행은 그들의 필살기를 아카라나타에게 가볍게 농락당해 궁지에 몰리고 말았다.
공포의 합체 갑옷.
좋아, 만들어질!
호, 아직도 대들 힘이 남아있다는 게냐?
그만, 그만둬. 모두 죽게 돼.
<laughs>
안다!
갈왕 레이가, 용왕 용마, 천왕 휴가, 수라왕 슈라토,
하늘 저 멀리 저 무게로 어서 달리자. 미래
맹수왕 만다라진,
전설을 찾아 떠나자.
지치지도 않는 것들이군. 어떤 술수를 써도 나 그라나타에겐 통할 리가 없는 것을.
악의 무리를 쳐부수는 용감한 용사 천공팔왕들 뛰어난 무술이 하늘과 땅에 빛나네.
맹수왕 만다라진 맹금면,
수많은 적이 쳐들어와도 두 주먹을 불끈 쥐고 달려나가서 무찔러 버리는 우리의 수라왕 슈라토.
<laughs>
맹수왕 만다라진 용면,
천하무적 무적 슈라토 달려가자 어서 가자. 천하무적 무적 천공팔왕들 달려가자 어서 가자. 악의 무리를 쳐부숴라 우리의 수라왕 슈라토.
맹수왕 만다라진 맹호명,
이럴 수가. 놈들의 술수가 나한테 일만 년 전의 놈들하고는 너무 다르다.
맹수왕 만다라진 사자면!
저놈들이 이토록 세져 있다는 건 미처.
맹수왕 만다라진
사면수 합체!
수많은 적이 쳐들어와도 두 주먹 불끈 쥐고 달려나가서 버리는 우리의 수라왕 슈라토.
끝내기야! 수라! 금강마하고!
무적 무적
타!
달려가자 어서 가자.
야!
무적 무적 천공팔왕들 달려가자 어서 가자. 악의 무리들을 쳐부숴라 우리의 수라.
괘씸한. 괘씸한.
무찔렀다!
뭐든지 해보고 볼 일이야.
애송이 놈들이.
어? 어? 어?
그 지독한 놈인데 만다라진 공격을 얻어맞고서도.
네 놈들이 내가 정말 화나게 만들었겠다.
소마가 약해지지도 않았어.
내까진 놈들 정도의 소마로 나 부동명왕 아카라나타를 쓰러뜨릴 수 있다고 여겼느냐?
시길.
우와!
우와!
비슈누가 돌이 된 지금 이 천공계에는 아수라 신족군의 검은 소마를 꺾을 아무것도 없다.
너, 너 임마!
어? 강력한 소마가 서로 부딪히고 있어.
가깝군.
보아하니 그 젊은이들이 무사했나 봐. 아마 상대는 짐승 이빨 삼인방. 빨리 가봐야 되겠어.
살라스, 그대는 슈라토 일행과 합류해.
응? 아니, 마유리는 어떻게 하려고 그러는 거야?
난 한 발 먼저 천공궁전으로 가겠어.
어, 천공궁전에?
인드라를 무찌를 오직 하나의 희망인 슈라토 일행을 다른 신장들이 방해하도록 둘 수는 없지. 미력하나마 내가 할 수 있는 한은 해두어야지.
마유리, 설마 그대 혼자서 천공궁전의 신장들을? 그건 말도 안 돼. 수비 주력인 천공팔왕이 없긴 하지만은 천공궁전엔 아직 수많은 신장들이 남아있다고.
하지만 천공계의 멸망이 닥친 이때 시간을 헛되게 내보낼 수는 없어.
어,
살라스, 슈라토 일행을 만나거든 전해줘. 천공궁전에는 공양문을 통해서 들어가라고. 슈라토 일행의 엄호 잘 부탁해.
어, 마유리,
염려 말라고. 난 그리 쉽게는 안 죽어.
반드시, 반드시 살아있어야 돼.
천공궁전에서 기다리고 있겠어.
<laughs> 난 너무너무 유쾌해. 이렇게 내 놈들을 혼내줄 수 있는 게 그 비슈누한테 보여주지 못하는 게 아깝단만. <laughs>
어, 용왕! 야! 너? 어? 또냐? 어째서, 어째서 안 움직이니?
일만 년 전의 용왕도 지금의 너처럼 몇 번이건 일어나서 내게 달려들었지. 그래, 내게는 용왕에게 돌려줄 빚이 있다. 그 일만 없었으면 비슈누한테 사로잡히진 않았을 것을. 일만 년의 시공을 지나 똑같은 용왕 천공 갑옷을 입은 너한테 빚을 돌려주게 됐으니 기쁘기 한이 없구나.
무슨 빚인지 모르겠지만은 일만 년 동안이나 안 잊고 있었다니 무척 성질 끈질기구나.
성질이 끈질기면 여자들이 안 좋아해, 이놈아.
하하하하, <laughs> 아직도 일어설 수 있나?
비신의님을 구해드리고 천공계를 원래대로 만들 때까지 그렇게 쉽사리 못 죽는다!
호호, 그 집념만은 칭찬해주마. 그러나 아무리 발버둥 쳐봤자 천공계가 멸망하는 것이 바뀌지는 않는다.
뭐야?
그리고 이 천공계는 우리들 아수라 신족군의 검은 소마가 지배하는 세계가 될 것이다. <laughs>
너? 어?
아!
슈라토, 슈라토에게는 인드라를 무찔러야 한다는 큰일이 남아있어. 죽거나 하면 내가 용서하지 않을 거야.
어디?
괜찮아?
슈라토!
와! 아이고.
어, 한 마리째.
어, 어, 어.
맨 먼저 수라왕, 너부터 치워버려주마.
진짜.
슈라토! 어!
슈라토!
죽어라! 에? 어, 에? 웬 놈이냐?
나오마쿠사만다 보다난 소바타의 용시!
채!
살랐어?
어, 내가 겨우 때 맞춰서 온 것 같군.
어, 건다리니를 방해한 암컷 송사리구나. 에?
허, 제법 노는군.
나한테 대드는 게 한 마리 더 늘어났군. 지옥길을 가려면 동행이 많은 게 덜 심심하겠지. 다섯 놈 한꺼번에 지옥으로 보내주마. 나음아크 삼만다 바자라단 센다마칼로샤다 스와타야웅타라타 천망. 아! 간다리 명왕의 가보사, 항삼세 명왕의 가보사, 나와 더불어 싸워 일만 년 동안 쌓인 원한을 풀어라.
어, 저건 트라이로와 쿤다리니의 갑옷인데.
명왕 합체!
아니, 저건 갑옷이 합체를 했어.
쿤다리니와 트라이로우의 갑옷이 아카라나타에게?
<laughs>
갑옷이 서로 달라붙어? 어, 그럴리가?
허, 다, 단지 달라붙었다고 세지는 건 아니란 말이야.
합체 명왕의 힘을 한껏 맛보면서 지옥으로 떨어져 가거라.
어? 이, 이건? 조심들해! 놈한테서 엄청난 소마가!
나음아크 삼만다 바자라단 칸 짐승의 빨렬 파타!
온 클로다야 운자크소와카.
아니, 뭐지 이 안개는?
응? 방울 소리가...
어, 아니, 어, 어,
어, 아, 이건, 이거...
어, 뭐, 뭐, 머리가, 아, 아, 아니, 어, 아니 이거, 어, 어, 으아, 으.
한동안 얌전히들 있어주게.
못된 놈이 악마 같은 술수를 썼어.
괜찮겠어?
이, 이만한 것쯤 난 끄떡도 없다고요. 아줌마한테 두 번이나 큰 신세를 졌네요.
<laughs> 신세는 무슨 신세? 나는 왠지 젊은이가 마음에 들거든.
예? 아, 자, 잠깐 잠깐요. 난 연상의 여인은 취미가 없어서. 아,
<laughs> 이상한 뜻으로는 생각지 말아줘. 뭐라고 할까? 그래, 젊은이의 소마에서 천공계의 미래를 느꼈었거든.
내, 내 수오마에서요?
젊은이라면 반드시 불신이님을 구해드리고 이 천공계를 구할 수 있다. 아니, 더 큰 일도 할 수 있다. 그런 생각이 들었지. 그래서 자꾸만 젊은이를 부추겨주게 됐어.
자꾸만 부추겨줬다고요? 그지만 아줌마를 만난 적이... 어? 어? 어?
움직이지 마라, 슈라토! 그래가지고는 소마는 깨우쳐지지 않아!
누, 누구야?
눈을 감고 몸 안에 지닌 소마가 차옴을 생각해라. 그러지 않으면 언제까지 가도 소마는 깨우쳐지지 않는다.
이 제기랄, 이쯤 되면은 이판사판이야.
나오마쿠사만다 아빌라오케 소아카 나오마쿠사만다 아빌라오케 소아카.
아, 그때의 목소리. 뭐라, 살라스 아줌마가 나한테. 응?
도망쳐 숨다니 천공팔왕도 타락했구나.
저, 저게.
거기 있구나.
여기는 나에게 맡기고 세 사람을 찾아서 가.
살라스 아줌마 혼자서는 무리요?
상처 입은 젊은이가 함께 있으면 걸리적거리기만 해. 저놈은 내가 맡고 있을 테니 젊은이는 세 사람하고 천공궁전으로 가. 어서!
살라스! 와! 아!
응? 눈에 거슬리는 놈이.
저놈을 되도록 멀리 떼어 넣어야 한다. 슈라토 일행을 무슨 일이 있어도 천공궁전으로 가게 해야 돼.
아니,
나오마쿠사만다 보다는 다사바로 다오베 수아카 음양신 회오리지!
이건
나 살라스의 술수는 힘만 휘두르는 너희들의 술수하고는 다르다는 걸 보여주마!
<laughs> 그래봤자 헛개비 같은 술수다. 내 따위의 술수에 당할 나 아카라나타는 아니다. 받아라! 짐승의 빨개 파타! <laughs> 끝내기다. 에? 너?
어, 슈라토!
네, 내 놈이 살라스를 죽이게 두지 못한다.
슈로 마하 온! 우와! 아!
슈라토!
오!
죽어가는 놈의 마지막 발악이냐? 그래, 좋다. 너부터 먼저 편하게 해주마.
어, 슈라토! 피해가! 어, 슈라토!
나음아 그 산만 다 빠져라단 칸! 죽어라! 짐승의 빨 파타!
살라스! 그런데 짐승이빨 고열파를 한도 없이 내뱉는 아카나타에게 우리의 그 어떤 술수도 안 통하지 뭐예요. 시기 천공궁전까지는 얼마 안 남았는데 그때 용왕 용마가 아카나타한테 용감히 맞서요. 그만둬 용마! 아 글쎄 안 돼! 죽을 작정이야? 천하무적 수라왕 슈라토 다음 시리즈를 꼭 봐주세요. 온슈라 수어카!